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은 계속해서 대속죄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제사의 목적은 바로 거룩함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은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삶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다 놓다 보니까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고 다른 어떠한 하나님과 대적하는 것들에 대해서 구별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속죄 제사는 제단을 쌓는 삶의 현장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이 어쩌면 그런 제단을 쌓는 거룩한 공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야 그때 그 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오늘날에는 그 제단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쌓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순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제단을 쌓는 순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사장 제도는 거룩함의 회복을 위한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주관하는 제사를 통해 죄를 용서받았고 공동체는 그것을 통해서 신뢰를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대제사장은 공동체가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성소 전체를 정결하게 해야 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은 그 제사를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부정한 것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이라도 멀어지는 순간 대제사장은 그 성소에서 살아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리는 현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외부와 철저히 단절된 채 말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백성들은 환호성을 지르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속죄함을 받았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죄의 속성들을 용서해 주셨구나라고 생각하며 백성들은 환호성을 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퍼포먼스를 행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아사셀의 염소를 광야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아사셀의 염소가 광야로 떠날 때 우리도 우리의 죄도 함께 떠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백성들 시야에서 그 양이, 그 염소가 사라질 때 죄도 그렇게 사라진다고 믿었습니다. 대속죄일에 일어나는 제사장과 백성들의 모든 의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삶으로 살길 소망하고, 또한 그 제단이 오늘날 나의 말씀이 되고 있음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목숨 건 예배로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목숨처럼 여기고 그 예배를 통하여서 내 죄가 사함을 받고 아사셀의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것처럼 내 속에 있는 더럽고 추한 하나님과 멀어져 가고 있는 것들을 광야로 보내고 나는 정결한 모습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내 죄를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목숨을 건 행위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행위를 통하여서 내가 깨끗함을 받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아사셀의 염소가 광야로 보내질 때 내 죄도 같이 떠나게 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목숨 건 예배를 통하여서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동체가 한마음으로 되게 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